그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1 더하기 i인데, 그러니까 이게 2차랑 비슷한 문제야. 실수 AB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3차 방정식의 계수가 실계수야. 실수 계수를 실계수라고 해. 3차가 실계수라고 했으니까 1 더하기 i가 근이면 1 마이너스 i도 근이 되는 켤레근을 갖는다. 그러니까 근을 하나만 줬지만 또 다른 근을 바로 눈치챌 수가 있는 거지. 1 더하기 i가 근이면 모두 근이다. 1 마이너스 i도 근이 되더라. 이렇게 너희가 알아줄 수가 있는 거지. 이 말 무슨 말인지 알아? 1 마이너스 i도 근이 되는 거야. 맞아. <coughs> 그리고 이제 <coughs> 여기서 이게 보자마자 이거 쓰는 친구들이 있어서 하는 얘기인데 항상 이거 좀 명심해라. 알겠니? 이걸 노리고 출제하면 다 틀리니까 알겠어? 실수란 조건을 안 줄 수도 있어. 그럼 다르게 풀어야 돼. 대입해서 풀어야 되거든. 그거 이제 나중에 하고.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얘를 내가 좀 내림차순으로 이쁘게 써주면 여기서 우리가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잖아. 그 중에 세 개 중에 두 개 나는 거야. 1 더하기 i랑 1 마이너스 i를 아는 거야. 그럼 근이 세 개니까 몇 개만 몰라? 한 개만 모르는 거 맞아? 그 한 개를 모르니까 우리는 알파라고 두자 이거야. 얘들아. 알파라고 두자. 모르니까 알파라고 둬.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하라는 거야. 다 더하면 마이너스 a, 두 개씩 곱해서 더하면 0, 세 개 다 곱하면 b. 근데 a가 모르지, b가 모르지. 근데 x의 계수가 몇인 건 알아? 0인 건 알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근과 계수와의 관계 대입할 때 순서가 이거야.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에 대입하는 게 순서란 말이야. 알파, 베타, 그 다음에 베타, 감마, 그 다음에 감마, 알파. 얘가 0 되는 거 맞니? 그럼 없어질 거 싹 다 사라지고 2a 더하기 2가 0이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a가 이게 알파를 내가 잘못 썼네? 이게 지금 알파니까 알파라고 써야 되는데, 그지? 그래서 알파가 몇이 되는 거야? 알파가 마이너스 1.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니까 너희는 다시 한번 쓸게. 세 실근이 마이너스 1과 1 더하기 i와 1 마이너스 i까지가 세 실근이 되는 거야. 그럼 끝난 거 보이지 얘들아? 이거 다 더하면 뭐 나와 얘들아? 다 더하면 싹 다 더하면 몇 나와? 1 나오지 않아? i 없어지고 1 나와. 그게 몇 되는 거야? 그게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얘들아. 그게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다 곱해봐. 니네 이거 두 개 곱하는 거 복소수에서 많이 했잖아. 2 나오잖아. 거기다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b니까 b도 2 나오네, 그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2가 지금 되는 거야. 그러니까 A, B 값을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3차에서 이렇게 켤레근 갖는 성질까지 우리가 본 거야. 그러니까 사실 3차가 3차긴 하지만 거의 얘들아 어때? 대부분의 경우가 2차로 많이 설명이 되지. 3차 안에 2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풀어주시고.